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어, 원피스 트레저 크루즈 오랜만에 큰 프로젝트가 진행될 예정인데 어, WORLD CLASH 오늘 십일월 이십일 낮 열두 시부터 십일월 이십오일 밤 열한 시까지 진행이 되는 어, 이벤트에 대해서 한번 쭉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 이벤트는 기본적으로 일본판, 지금 보시는 일본판 유저와 그리고 한국어판을 비롯한 그 외, 일본판 외의 버전을 사용하고 있는 유저들과의 경쟁을 다룬 그런 이벤트라고 보시면 돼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WORLD CLASH 이벤트 컨셉과 보상, 그리고 스고패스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본판하고 그 외 한국판 등의 이벤트 컨셉이나 보상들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한국판 버전을 가지고 쭉 훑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 WORLD CLASH 이벤트 모험은 십일월 이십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오 일간 진행이 되고요. 어, 지금 그 이벤트 사이트가 따로 있긴 한데 사이트는 좀 이따 보긴 하고, 기본적으로 스케줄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일 일차에는 그 자신과 글로벌판, 일본판 같은 경우는 일본판, 한국판 같은 경우는 한국판 클래시 포인트가 증가하는 모험과 WORLD CLASH 모험 다섯 개 중에 유저마다 랜덤으로 세 개 모험이 개최된다고 나와 있어요. 음, 제가 해석하기로는 이 한국판 클래시 모험 그리고 WORLD CLASH 모험 다섯 개 중 총 여섯 개 중에 유저마다 각각 전부 다 다른 모험들이 랜덤으로 이 여섯 개 중에 세 개가 열린다고 하네요. 독특한 컨셉이죠. 그리고 이 일차에는 상대팀의 클래시 포인트 감소시키는 모험. 그러니까 한국판 같은 경우는 일본판 유저들의 클래시 포인트를 깎, 깎는 그런 모험, 일본어판을 막아라 모험이 개최되고 총 다섯 개 모험으로 구성이 되어 있대요. 이 일본어판을 막아라라는 모험이. 그리고 하루에 십 회까지 클리어할 수 있다. 이 일차에는 총 오십 번 모험을 할 수 있는 거네요. 상대방을 방해하는 그런 컨셉이에요. 삼 일차에는 일 일차하고 동일하게 어, 한국판 클래시 포인트, WORLD CLASH 모험 다섯 개 중에 총 여섯 개 중에 세 개 모험이 유저마다 랜덤 개최되고, 사 일차는 역시 상대방을 방해하는 모험, 오 일차에는 이제 한국판 클래시 포인트 그리고 WORLD CLASH 모험 다섯 개가 전부 개최된다고 하네요. 총 여섯 개가 개최되는 거로 예상이 되고요.
오 일차 모든 모험은 스태미나 이분의 일로 줄일 수 있다. 호화로운 보상 같은 경우는 이벤트 사이트를 통해서 확인을 해볼 거고요. 포인트는 이제 어떤 아이템이 드랍이 되느냐에 따라서 포인트 획득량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 제일 높은 거는 확정 만능 필살책 백오십 포인트, 낮은 확률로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스고패스 안내도 마지막에 쭉 훑어보기로 하고요. 어, 획득하는 포인트가 일 점 삼 배로 증가하는 캐릭터들, 이번에 스고패스에 추-, 새로 추가된 애들이죠. 사카즈키, 아카이, 아카이누, 아카이누하고 루피, 그리고 검은 수염, 이렇게 세 가지 캐릭터들 나중에 스고패스 보면서 한번 다시 캐-, 어떤 캐릭터들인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뭐 이런 애들 포인트가 일 점 삼 배 증가하는 애들, 그리고 레어 동료 애들, 초진화 캐릭터, 이런 캐릭터들이 포인트 추가 캐릭터로 이번에 활약을 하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벤트 사이트를 보면서 어떤 보상이 있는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건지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상이라기보다는 뭐 오늘 열두 시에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뭐 좀만 기다리면 확인할 수 있겠죠? 이 일본판하고 글로파, 글로벌판 간에 경쟁하는 이런 이벤트가 제 기억으로는 전에 한 번 있었는데 그때는 이렇게 대대적으로 진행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좀 약간 약식 간단한 경쟁 이런 식으로 진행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이 정확한지 모르겠지만 이번에는 좀 대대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고요. 총 다섯 가지 모험이 기본적으로 구현이 되는 것 같아요. 루피와의 대결, 검은 수염, 아카이누, 사카즈키, 사보, 징베, 이렇게 다섯 가지 모험이 기본적으로 열리고 일본판과 글로벌판 이렇게 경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음, 일본판이 우세인 모험이 몇 개이냐, 한국어, 한국어판을 비롯한 글로벌판이 우세한 모험이 몇 개이냐에 따라서 이제 삼 대 이, 뭐 사 대 일 이런 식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할 거고, 승리팀 보상은 에이스입니다. 포트거스 디 에이스, 대죄의 혈통을 상대팀보다 먼저 지급받는다 라는 보상인데, 사실 이 승리 보상은 글쎄요, 먼저 지급받는 게 어떤 메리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진 팀에게도 나중에 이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어, 필살기는 자신 오십 턴 봉인, 자기 자신을 오십 턴 봉인하지만 모든 슬롯을 일치, 일치하는 슬롯으로 바꾸고 이 턴 동안 공격력 슬롯 영향 강화, 상당히 증폭이니까 일 점 칠오 배겠죠. 그리고 일 턴 동안 체인 개수 영 점 칠.
음, 자신을 오십 턴 봉인한다. 요게 조금 걸리긴 하지만 제가 알기로는 봉인을 완전히 회복하는 캐릭터가 있죠. 나미, 나미 캐릭터 중에 그런 필살기 가진 캐릭터가 있는데 걔랑 이용해서 하게 되면 슬롯 일치의 공격력 슬롯 강화, 체인 개수 영 점 칠 추가까지 음, 꽤 괜찮은 필살기를 보여줄 것, 보여줄 것 같고요. 선자 효과는 일단 공격력을 세 배로 만들고 턴 종료 시 체력 오백 회복. 괜찮은 것 같네요. 그리고 무지개 보석 열 개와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한 개를 뽑을 수 있는 수배서를 승리팀에게 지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중간 승리 보상도 역시 있고요. 자, 이제 여기 밑에 보시면 total clash 포인트 수, 한국판, 글로벌판과 일본판 합쳐서 토탈 포인트에 따라서 일억 포인트, 일억 포인트를 돌파하면 무지개 보석 열 개, 그 외에 필살책, 솜사탕, 비전서 이런 것들을 준다고 하네요. 이번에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선택해서 뽑는 그런 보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쉽게도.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랭킹, 랭킹에 대한 보상이에요. 일단 전세계 클래시 포인트 랭킹. 내가 얻은 포인트가 전세계 유저들 사이에서 몇 등을 기록했느냐, 이게 이제 여기에, 여기에 표시가 될 거고요. 그리고 그 랭킹에 따른 보상, 전세계 랭킹 보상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일 위는 만능 필살책 열 개, 그리고 확정 만능 필살책 열 개, 스고패스 한정 뽑기 세 장, 무지개 보석 백 개 준다고 합니다. 이 위, 삼 위 쭉 있고요. 음, 삼천 등, 사천 등 쭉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두 장, 어, 만 오천 등 이내에 들어가면 두 장, 그리고 삼만 등 이내에 들어가면 한 장을 주네요. 스고패스 한정 뽑기 한 장. 저는 삼만 등 이내 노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한국어판 랭킹 포인트예요. 루피, 검은수염, 사카즈키, 사보, 징베 이렇게 다섯 개의 모험에 따라서 각각 포인트가 다르게 주어지고 랭킹도 다르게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이 모험은 아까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이 세 개의 모험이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내가 이틀, 이일, 일 일째와 삼 일째 어떤 모험이 떴네, 떴냐에 따라서 내 랭킹이 특정 모험에서 상위권을 차지할 수도 있겠네요. 그리고 한국어판 보상은 이제 각 글로벌판, 뭐 일본판 각각 이 여기 보이는 랭킹에 따라서 보상이 주어지는 건데요. 일 위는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두 장, 쭉 내려가서 백 등 안에 들면 두 장 얻을 수 있고, 천 등부터 해서 오천 등, 오천 등 안에 들어가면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한 장을 얻을 수 있다고 하네요. 요 다섯 개, 다섯 개의 모험의 각각 등수에 따라서 이 보상이 각각 다르게 지급되는지, 아니면 이 다섯 개 모험, 모험 토탈 순위가 매겨지는 건지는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제가 볼 때는 각각 순위를 매기는 것 같아요. 랜덤 모험이 열리는 것도 그렇고. <clears throat> 그러면 만약에 다섯 개의 모험을 전부 다 오천 등 안에 들어가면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수배서를 다섯 장 얻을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데, 글쎄요, 오천 등 안에 전부 다 들어가면, 다섯 개 모험 전부 다 들어가면 다섯 장 얻을 수 있을지, 아니면 통합해서 한국어판에 오천 등 안에 들어가면 한 장만 얻을 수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플레이 방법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는데, 스텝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다 나와 있어요. 그 일본판 대 영어, 프랑스, 한국판, 중국어판, 프랑스판도 따로 있구나. 영어, 프랑스판, 한국판, 중국어판 이렇게 나눠서 일본어판과 팀을 나눠 배틀을 하는 컨셉이고, 어, 스텝 투를 보시면 요 다섯 가지 모험 이 대 삼 뭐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에 따라서 포인트가 다르게 주어지고, 전세계 랭킹이 있고, 보시면 다섯 개의 모험 각각 랭킹이 있는 것 같아요. 다섯 개 모험 전부 다 오천 등 안에 들어가면 스고패스 숲에서 다섯 장 얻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스텝 파이브를 보면 이 일차와 사 일차에 상대팀 포인트를 깎을 수 있다. 전세계 랭킹을 올릴 수 있는 기회가 되겠죠. 그리고 요 팀전, 팀전에서 유리한 위치를 차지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 추가 포인트를 얻-, 얻을 수 있는 캐릭터, 요 세 가지 캐릭터들이 이번 스고패스에 추가된 캐릭터들인데, 얘들이 뭐 선정효과나 필살기 컨셉이 좀 비슷해요. 이따 한번 같이 보시죠. 자, 요 정도까지 이번 이벤트 모험 보상이었고요. 음, 저는 그렇게 많은 높은 목표를 갖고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적당히 스고패스 숲에서 몇 장 정도 얻을 수 있는 그런 걸 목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스고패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어판이에요. 한국어판하고 일본판 약간 스고패스는 조금 다른데, 한국판은 일 일차 삼십 개로 뽑기를 할 수가 있고 이 회차, 이 회차를 하, 하게 되면 마지막 숲에서는 특별효과 캐릭터로 확정이 된다고 하네요. 특별효과 캐릭터, 신규 추가 캐릭터뿐만 아니라 기존의 가챠 캐릭터 중에서도 특별효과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 회차 메리트는 그렇게 없을 것 같습니다. 일본판은 이 회차 뭐 확정 그런 건 없-, 없어요. 한국판에만 있는데 큰 메리트는 없을 것 같아요. 삼 회차에서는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 또는 신규 추가된 캐릭터, 그러니까 이 루피, 검은 수염, 아카이누 요 세 가지 중에 한 캐릭터가 삼 회차에 스고패스 한정 캐릭터나 요 세 명 중에 한 명 이렇게 드랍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오 회차에는 특별효과 캐릭터, 육 회차에는 똑같이 엄선 스고패스 캐릭터, 신규 캐릭터 이렇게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글쎄요, 이번 뽑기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네요. 요 추가된 캐릭터뿐만 아니라 다른 캐릭터로, 다른 캐릭터도 추가 포인트 캐릭터들이 있기 때문에 좀 상황을 보고 뽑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 이 술집에 들어가서 이번에 추가된 세 명의 캐릭터가 어떤 애들인지 잠깐 훑어보도록 하시죠. 같이. 일단 힘속성 루피입니다. 루피. 음, 오케이. 기어포스 루피고요. 어, 선, 일단 선장효과 먼저 볼게요. 힘속성 공격력을 세 배로 만들고 체력을 일 점 이 배. 그리고 속, 기, 힘 순서로 구 이상 탭을 하게 되면 이후에 힘속성 공격력이 네 배가 된다. 요 컨셉이 다 지금 세 명의 컨셉이 다 비슷해요. 일단 선장효과 먼저 볼까요? 사카즈키, 아카이누 같은 경우도 얘는 속속성인데 얘는 이제 속속성 공격력 세 배, 체력 일 점 이 배 이렇게 되고 기, 힘, 속 순으로 구 이상 달성할 경우에 속속성 공격력 네 배. 검은 수염은 기속성이고요. 기속성 공격력 세 배, 힘, 속, 기 순으로 했을 때 기속성 공격력 네 배. 이런 식으로 선장효과 컨셉이 속성만 다르고 다 똑같습니다. 검수염 필살기는 방어력 상승이나 데미지 격감 상태로 오 턴 단축하고 배리어 일 턴 줄이고 에이치비, 에이치피 배리어를 일 턴 줄이는 거네요. 십오 퍼센트 비율 데미지 일 턴 동안 기속성 공격력 일 점 칠오 배, 그리고 힘, 속 캐릭터들이 이제 두 명 이상 편성돼 있으면 기속성 공격력 이 점 이오 배. 요 뒤에 필살기 컨셉도 다 똑같아요. 힘, 기, 다른 속성이 두 명 이상 있으면 속속성 공격력 이 점 오 배. 얘는 공격력 감소 추가 데미지를 오 턴 회복하고 힘과 속속성 슬롯을 일치한 슬롯으로 바꾸는 필살기네요. 그리고 루피 같은 경우는 기속이 있으면 힘 속성 공격력 이 점 이오 배 만들어주고 봉인 선정효과 무효 사 턴 회복, 일 턴간 방어효과 무시하고 이십만 고정 데미지, 이런 필살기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입니다. 음, 얘들 그렇게 나쁜 능력은 아닌 것 같아요. 트레저맵 전용, 트레저맵 그 접대 캐릭터들은 트레저맵 이후에는 별로 쓸 일이 없는데, 얘들은 그래도 좀 나중에 쓰게 되, 쓸 일이 좀 있지 않을까, 쓸 때가 좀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그리고 이번에 엄선 스고패스 캐릭터 이렇게 한국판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일본판 한번 볼게요. 네, 일본판 스고패스 비슷하긴 한데 여기는 뭐 이 회차, 사 회차 뭐 이런 게 없어요. 일 회차에 보석 삼십 개, 삼 회차에 스고패스 캐릭터나 아니면 그 세 명 중에 하나 확정 드랍이고요. 육 회차에 엄선 스고패스 하고 세 명 중에 한 명 확정 드랍, 이렇게 진행이 됨, 되는 그런 컨셉이고요. 지금 일본판에서 진행하고 있는 엄선 스고패스 캐릭터는 심속성 상디, 징베, 심속성 상디, 이렇게 엄선 스고패스가 진행 중입니다. 음, 징베 같은 경우는 이번에 그 최근에 추가된 스고패스 캐릭터죠. 네, 이렇게 한국판과 일본판 그리고 다른 글로벌판 통합으로 진행되는 이벤트 모험 월드 클래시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음, 오 일 동안 진행되는 이벤트 모험이라 다른 모험들보다는 이 이벤트 모험 위주로 진행해서 스고패스 캐릭터들 뽑을 수 있는 숲에서 많이 확보해 놓고, 음, 스고패스 숫자 늘려가면, 늘려갈 수 있으면 좋겠네요. 중복이 뜰 확률이 높긴 하지만 그래도 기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